Hit it, boys.
안녕하세요. 기타리스트 장하은입니다. 오늘은 어, 건강한 음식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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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바로 할게요. 안녕하세요. 기타리스트 장하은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음식만을 만든다는 오미연 선생님의 야매식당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게스트인 제가 펜을 잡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음식을 만들어 볼 생각인데 어, 주방 보조로서 오늘 오미연 선생님께서 수고를 해주실 겁니다. 이번에 만들 곡 이번에 만들 곡 어, 이번에 만들 음식은 파기름을 사용한 기름 떡볶이인데요. 맛있겠네요. 만들어 볼게요.
와우, 순식간에 자리를 뺏겼네요.
<laughs>
<laughs> 사람 정신 차리고 있어야 돼요. 순식간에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뛰어 올라와가지고 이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자, 뭐, 뭐를 할까요?
네, 아, 지난번에는 궁중떡볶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음, 음, 음.
이번에는 파기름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도전장이 날라왔어요.
예.
뭐, 파기름?
그러니까, 네, 그러면은 여기 옆에서 어, 파를 썰어주시면 되고요.
그럼, 음, 음. 파를, 네.
저는 지금 이게 달궈진 것 같으니까 좀 기름을 두르겠습니다.
와, 어떻게 송송 썰어요?
네.
얇게, 이렇게.
네.
아, 제가 이 칼을 준비했어요. 이거 다이소 가니까 오천 원이더라고.
아, 진짜요? 엄청 멋있어 보이는데 오천 원짜리였어요? <laughs>
그게 멋있는 게 순간인데 내가 그걸 모르고 저거는 요리사들만 쓰는 거지 그랬는데, 아니 세상에 이게 오천 원뿐이 안 하는 거야.
아유, 아유, 그렇구나. 네. 아.
어머나 이게 웬일이래. 내가, 내가 이 칼 샀다고 좋다고 막 자랑을 했는데, 하, 이게 처음엔 너무 좋았어요. 근데 얼마 안 쓰니까 칼이 들어가지가 않아. 저는 좋기는 한데 이거 자주 갈아야 돼가지고 이것도 약간 조금 문제가 있더라고요. 기름, 기름 부시지 않으셔도 되겠으니까요.
음, 예.
음.
지금 부을게요.
양파 썰어도 되네. 파를 넣을까요?
네.
넣을까요?
네.
네. 이거면 다 떨어져요.
얘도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볼게요.
네. 이, 그 통인시장 같은데 옛날 통인시장 알아? 혹시 알아?
가보지는 못했는데 얘기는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알아요.
아, 그래 그래? 아, 그 집 지금도 유명한가 보구나. 옛날에 그 우리 옥인동에 살았었거든. 그 청운동 그쪽에.
네.
근데 거기 살 적에 그 밑에 가면은 이런 이 튀김 떡볶이를 하는 할머니가 계셨어.
네.
그 할머니가 지금도 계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집이 유명했었는데 그게 지금도 유명하구나.
엄청 유명하던데요?
근데 우리가 더 맛있게 해야지. 자기가 더 맛있게 하는 거야? 아니면 똑같이 카피해 온 거야, 할머니한테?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그 특별한 레시피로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
볶고 있는 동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소스 재료는 어, 고추장 한 한 스푼?
응. 한 스푼이요.
네.
네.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 반.
한 스푼 반.
그리고 저 갈색 소스는, 갈색 가루는 오가닉 설탕이에요.
음. 아, 이거, 네.
네.
이렇게, 네.
오미연 선생님 거죠? 네. <laughs> 전 단 걸 좋아하니까 설탕 잔뜩 넣어주셨네요.
음. 엄청 넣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그거랑 이제 양념간장 여기 있고요.
네, 양념 맛간장 넣어야죠.
맛간장이랑, 음, 맛간장이랑 여기 청주 넣어주셔서 소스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음, 맛있겠다. 조금씩만 맨 처음에는 들어갈게요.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향기 좋은데요? 가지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냥 좀 해봤는데. <laughs>
죽이 되든 밥이 아니라 궁중 요리가 됐어.
음, 감사. 어.
뭐 또 오늘 뭐 기타 연주를 한번 할겨? 아니면 그냥 갈겨?
<laughs>
떡볶이를 먹어서 배가 불러서 이제 생각이 없어?
여기. <laughs>
그런 비디오로 들을게.
네.